토리를 만난 지 벌써 여덟 달이 지났다. 낯설고 조금은 서툴렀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는 함께 적응해가며 서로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다.
토리 good morning. 일어나. 일어나. 언제까지 잘 거야? <laughs> 잠꾸러기야.
그러고 보니 연이라는 건 참 신기하다. 나는 원래 고양이를 별로 좋아하지도 않았고 인터넷에 떠도는 영상을 볼 때도 고양이보다는 강아지 영상을 찾아보면서 언젠가 상황적인 여유가 된다면 꼭 강아지를 키울 거라 다짐했던 사람이었다.
아빠한테 올래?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토리를 만나게 되고 첫 만남에서부터 꼭 정해진 운명처럼 이어지게 되었다. 그리고 토리를 만난 이후 처음 겪는 신기한 일들, 행운처럼 반가운 소식들이 찾아오기도 하면서 그동안 의욕을 잃고 무기력한 삶에 지쳐있던 내가 다시금 활력과 여유를 되찾게 되었다. 이런 우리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종종 어느 책에 나온 이야기와 비슷하다고 하는 걸 들었는데 그 책을 읽어보진 못했지만 대충 마약 중독에 빠져 길거리 생활을 하던 한 노숙자가 길고양이와 만나게 되면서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지는 이야기였다. 사실 뭐 우리의 이야기가 그렇게까지 드라마틱한 건 아니지만 토리를 만나고 나의 일상에 긍정적인 변화들이 생긴 건 확실하다. 단조롭고 지루할 수 있는 혼자라는 삶에 함께할 누군가가 생겼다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크니까 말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감사했던 건 나는 토리와 함께 지내면서 하루를 걷는 법을 배웠다. 이전에 나는 이루지 못하고 놓친 것들을 되돌아보며 아쉬워하거나 후회하고 혹은 아직 다가오지도 않은 일들로 인해 불안해하거나 조급해하는 일이 많았는데 토리를 보면서 하루라는 일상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게 되었다. 이미 지나간 과거에 연연하거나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의 일로 걱정을 쌓아가기보다는 오늘 나에게 주어진 하루 동안 내 곁에 있는 이들과 최대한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로 채워보는 것. 때로는 아쉬우면 아쉬운 대로, 넘치면 넘치는 대로, 그렇게 자연스럽게 시간에 맡겨 흘러가는 것.
미쳐.
그것이 내가 토리를 보며 배운 하루를 걷는 법이다. 비록 나는 여전히 작가 지망생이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꿈의 길을 걷고 있지만 언젠가 내가 누군가의 꿈이자 희망이 되는 그 날을 기대하며 오늘도 이 하루를 걷고 있다.
내 발꾸락인데 그거.
어느 날 우연히 나를 찾아와 내가 그동안 놓치고 있던 소중한 것들을 다시금 되돌아볼 수 있게 만들어준 내 어깨 위의 고양이, 아니 내 무릎 위의 고양이 토리.
뭐야? 뭐 있어? 아빠한테 오고 싶어, 토리야?
가끔은 말썽을 부리기도 하고 서로를 귀찮게 할 때도 있지만 우린 지금의 이런 우리가 좋다. 그리고 우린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가려 한다. 고양이처럼 살금살금 하루를 걸으며. 아빠가 벚꽃 가져왔다. 저기 저기 벚꽃 있잖아. 벚꽃 예쁘지, 토리야.
왜 토리야? 아빠 바빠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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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토리야 여기 봐봐. 한 번만 찍자. 응? 토리, 토리 김치. 하나, 둘, 김치. 토리 웃어. 김치.